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학책 84, 85쪽 백분율이 사용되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번 알뜰시장이 끝나가서 남은 물건을 할인하여 팔기로 했습니다. 모자와 양말의 할인율을 비교해 봅시다. 할인이라는 것은 물건값을 좀 더 저렴하게 깎아서 판다는 이야기지요. 그럼 할인율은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할인율은 처음의 판매 금액에 대한 할인 금액을 비율로 나타낸 것입니다. 그러면 모자와 양말의 할인 금액 각각 얼마인가요? 모자는 처음에 2,000원이던 것을 1,500원으로 팝니다. 얼마를 할인했나요? 500원이 할인됐네요. 그렇다면 양말은 처음에는 500원에 팔던 양말을 200원에 파네요. 300원이 할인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모자와 양말 중에 할인율이 더 큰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모자의 할인 금액이 더 크기 때문에 모자의 할인율이 더 클 것이다 라고 예상할 수도 있겠고요. 나중에 판매되는 금액을 봤을 때 양말이 더 싸게 팔기 때문에 양말의 할인율이 더 높다라고 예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모자와 양말의 할인율을 정확하게 비교하기 위해서는 우리 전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기준량을 동일하게 계산할 필요가 있겠지요. 모자의 할인 금액은 원래 가격의 몇 퍼센트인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모자는 원래 2,000원에 팔았었는데요. 500원을 할인하여 판다고 했어요. 기준량을 100으로 했을 때에는 몇 퍼센트에 해당되는지를 계산을 해봐야 하겠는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백분율을 계산하는 세 가지 방법 배웠었는데요. 혹시 기억하고 있나요? 함께 해보겠습니다. 처음의 판매 금액 2,000원 분의 할인 금액 500원이지요. 백분율로 나타내주기 위해서 곱하기 100을 한다고 했어요. 약분을 해볼까요? 먼저 100으로 약분해서 이렇게 0 2개, 0 2개 지워줍니다. 5와 20이 남았어요. 5로 약분이 되지요? 5, 1은 5, 5, 4, 20. 분모에 4가 있고요. 여기 자연수 100이 있습니다. 또 약분이 되겠지요? 4, 1은 4, 4, 2, 8, 4, 5, 20. 25%입니다.
2,000원에서 500원을 할인한 것은 전체의 25%를 할인해 준 것이라고 볼 수 있네요. 이번에는 양말의 할인 금액을 백분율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양말은 원래 500원이었고요. 그 중에 300원을 할인했습니다. 처음의 가격 500원 중에 300원을 할인해 주었고요. 백분율이기 때문에 곱하기 100. 100으로 약분해서 0 2개, 0 2개 지워주고요. 5, 1은 5, 5, 20, 3 곱하기 20이 남았네요. 써볼까요? 3 곱하기 20은 60%입니다. 양말은 전체의 60%를 할인해 주었네요. 이렇게 백분율로 계산해 보니 모자와 양말 중에 할인율이 더 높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 모자는 25%를 할인해 주었고 양말은 60%를 할인해 주었기 때문에 할인율이 더 높은 것은 양말입니다. 2번 전교 학생회장 선거 투표에 500명이 참여했습니다. 각 후보의 득표율을 알아봅시다. 왼쪽 표에 가나 후보의 득표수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무효표도 있네요. 우리는 가나 후보의 득표율과 무효표가 전체의 몇 퍼센트인지를 구해봐야겠는데요. 득표율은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 득표율이라는 것은 전체 투표수에 대한 해당 후보의 득표수의 비율을 나타낸 것이지요. 써볼까요? 그러면 가 후보의 득표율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에 500명이 참여했다고 했습니다. 500분의 가 후보의 득표수는 265표 곱하기 퍼센트로 나타낼 것이기 때문에 곱하기 100 해주면 되겠지요. 100으로 약분하면 0 2개, 0 2개 지워주고요. 그리고 5로 약분해주면 되겠네요. 5, 1은 5, 5, 5, 25, 5, 35, 53%입니다. 나 후보와 무효표는 각각 전체의 몇 퍼센트인지 여러분들 먼저 계산해 보기 바랍니다. 시작!
계산해 보았나요? 함께 해보겠습니다. 나 후보의 득표율은 전체 500분의 230 곱하기 100이지요. 약분해주고 5, 1은 5, 5, 4, 20, 5, 6에 30, 46%입니다. 무효표도 계산해 볼까요? 전체 500표 중에 무효표는 5표에 해당됩니다. 곱하기 100은 100으로 약분해주고 5, 1은 5, 5, 1은 5, 1%예요. 우리가 계산을 제대로 했는지를 확인해 주려면 가 후보의 득표율, 나 후보의 득표율, 그리고 무효표까지 모두 다 합해서 100%가 나와야겠지요? 왜냐하면 백분율의 기준량은 100이기 때문이지요. 53 더하기 46, 99 더하기 1 하니까 100%가 나왔네요. 3번입니다. 과학 시간에 소금물을 만들어 용액의 진하기 실험을 했습니다. 슬기는 소금 60g을 녹여 소금물 300g을 만들었고, 연수는 소금 100g을 녹여 소금물 500g을 만들었습니다. 누가 만든 소금물이 더 진한지 비교해 봅시다. 슬기와 연수가 만든 소금물을 각각 전자저울에 올려놓았더니 슬기가 만든 소금물은 300g이고요. 연수가 만든 소금물은 500g이네요. 친구가 전자저울은 비커를 올려놓은 후 0으로 맞추어야 해요. 그 이유는 비커의 무게를 제외하고 순수한 소금물의 무게만을 측정하기 위함이지요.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슬기와 연수 중에 누가 만든 소금물이 더 진할 것 같은가요? 연수가 더 많은 소금의 양을 넣었으니까 연수의 소금물이 더 진할 것 같기도 하고요. 전체 소금물의 양은 슬기가 더 적으니까 아무래도 물의 양이 더 적다면 슬기의 소금물이 좀 더 진할 것 같기도 합니다. 정확하게 비교하기 위해서 용액의 진하기를 퍼센트로 계산해 보면 되겠지요. 슬기부터 보겠습니다. 슬기가 만든 소금물에서 소금물 양에 대한 소금량의 비율은 몇 퍼센트인가요? 소금물 양이 기준량이 되겠고요. 소금의 양이 비교하는 양이 되겠습니다. 그럼 슬기가 만든 소금물은요. 전체 300g 중에 소금의 양은 60g이네요. 퍼센트로 나타내기로 했으니까 곱하기 100 약분해 봅니다. 100으로 약분해서 0 2개, 0 2개 지워주고요. 나머지 3으로 약분해 볼까요? 3, 1은 3, 3, 2, 6, 20이 남았어요. 20%. 그럼 여러분들은 연수가 만든 소금물의 진하기는 어느 정도인지 계산해 보기 바랍니다. 시작! 계산해 보았나요? 함께 보겠습니다. 연수가 만든 소금물은 전체 500g 중에 소금을 100g 넣었습니다. 곱하기 100은 어느 쪽에 약분을 먼저 해줘도 상관이 없겠지요. 100으로 약분해주면 5가 남았고요. 5와 100 다시 약분이 되겠지요. 5, 1은 5, 5, 2, 10. 자, 이렇게 구해보았더니 누가 만든 소금물이 더 진하다고 생각합니까? 슬기가 만든 소금물의 진하기도 20%고요. 연수가 만든 소금물의 진하기도 20%입니다. 두 친구가 만든 소금물의 진하기가 서로 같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네요. 여기에서 용액의 진하기를 우리는 뭐라고 할까요? 용액의 진하기를 농도라고 하고요. 농도는 백분율로 계산하여 나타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백분율이 사용되는 여러 가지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백분율을 쉽게 계산하는 방법, 비율을 기준양분에 비교하는 양으로 이렇게 분수로 나타내고 곱하기 100을 한 후에 약분하여 퍼센트로 나타내주면 되겠지요. 그리고 전체에 대한 부분의 백분율을 나타낼 경우에는 그 합이 전체 100%가 되어야 제대로 계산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수학 익힘책 58, 59쪽 풀어보면서 복습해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